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특별히 종교개혁 혹은 교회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루터의 찬송을 함께 불러보았는데요. 루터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이기도 하고 또 그래서 현재 독일 교회에서는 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이 되면 늘 부르는 찬송이라서 제가 이렇게 함께 좀 번안을 해서 좀 불러봤는데 아마 우리 박우중 집사님도 그렇고 또 우리 김태형 집사님도 그렇고 낯설고 또 익숙하지 않은 곡이라 굉장히 힘드셨던 모양이에요. 준비하시느라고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종교개혁 혹은 교회개혁 기념주일이라서 오늘 같은 날은 독일 교회 성서일과를 좀 참조해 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열어보았더니 오늘 설교 본문은 시편 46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성서일과 역시 종교개혁 기념일에는 이 시편 46편을 읽도록 되어 있지요. 시편 46편이 공통적으로 배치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이유가 있어서이겠죠? 네, 맞습니다. 있습니다. 네, 이유가 있어요. 이 시편 46편은 루터가 가장 사랑했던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46편은 별칭이 붙었는데 루터의 시편, 루터의 시편이다, 이런 별칭도 붙어 있어요. 이 루터의 찬송, 여러분 루터의 찬송하면 떠오르는 찬송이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송도 바로 이 시편 46편의 영감을 받아서 만든 곡입니다. 이 개혁가 루터는 왜 이토록 시편 46편을 사랑했을까요? 루터가 처한 상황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루터는 일개 수도사였지요. 이 일개 수도사가 교황의 권위에 도전한다?
쉬운 일이 아니죠. 상상하기 어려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세계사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것 같은데요. 이 교황과 황제의 충돌, 이 대립을 다루었던 사건들 기억하시나요? 예, 뭐 카노사의 굴욕, 예, 황제 하인리히 4세가 교황 그레고리우스 7세 앞에서 무릎을 꿇었던 그런 사건도 있었죠. 예, 교황은 태양이고 황제는 달이다, 이런 말이 통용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교황권이 황제권 위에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예. 물론 이 교황권이 점차 약화돼서 이 아비뇽 유수 같은 그 반대의 경우도 있었긴 하지만, 이랬든 저랬든 일개 수도사가 이 황제의 반기를 든다, 황제를 상대로 반기를 든다, 이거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루터는 굉장히 두려웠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 루터가 1517년 비텐베르그 성교회 문에 내걸었던 95개조 논제, 그리고 1520년에 쓴 3대 논문이 있는데요. 독일 기독교 귀족에게 보내는 글, 교회의 바벨론 포로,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자유. 이러한 루터의 글들은 로마 교황청을 겨냥한 것이었고요. 교황의 심기를 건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분노케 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결국 루터는 1521년 파문당합니다. <coughs> 그리고 같은 해 열린 보름스 제국회의에 소환을 받게 되지요. 그 자리에는 황제 칼 5세가 있었고요. 독일의 선제후들, 여러 지역의 영주들, 그리고 교황청 특사들을 비롯한 카톨릭 주교들이 의관을 갖추고 엄숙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이 세속적인 권위는 물론 이 종교적인 권위가 압도하는 자리였던 거죠. 그 자리에 소환된 루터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요? 네? 일개 수도사가 황제를 상대하고 또 교황을 상대로 반기를 든다. 이거 참, 오늘 오후에 저희가 이제 루터 영화를 보기로 했잖아요. 그 영화를 보시면 그 당시에 루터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는지 여러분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렵고 떨던 루터에게 힘이 돼 주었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시편 46편이었던 거죠. 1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씀의 영감을 얻어서 만든 찬송이 아까 말씀드렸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모두 이 두려운 순간을 맞이하게 되지요. 다양한 이유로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루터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라는 고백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보세요. 루터는 두려웠습니다. 힘없는 일개 수도사로서 교황을 상대해야 하고 황제를 상대하는 일, 무척 두렵고 떨리는 일일 수밖에 없었죠. 더욱이 지금 루터가 하고자 하는 이 개혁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성공했던 것은 아닙니다. 루터 이전 시대에도 루터와 같은 개혁가들이 여럿 있었거든요. 우리는 흔히 교회개혁 혹은 종교개혁하면 루터를 떠올리지만 종교개혁가는 루터 한 사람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루터가 있을 수 있었던 거죠. 예를 들면 영국의 존 위클리프라든지 체코의 얀 후스라든지 피터 발도로 알려진 프랑스의 개혁가 피에르 보데도 있고요. 이탈리아의 사보나롤라, 이런 여러 개혁가들이 있었습니다. 루터 이전 시대에. 여러분, 독일 이 보름스에 가면 루터 동상이 있습니다. 제일 우뚝 서 있는 루터가 보이시죠? 가운데. 그리고 그 주변으로 4명, 제가 지금 방금 호명했던 그 4명의 동상도 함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혁의 깃발을 든 여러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개혁이 다 성공했던 것은 아니거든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 실패했느냐? 그렇게 말할 수도 없지만 루터 역시 조그마한 개혁의 몸부림으로 그 이전 시대에 있었던 사람들처럼 그렇게 몸부림으로 끝날 수도 있었단 말이죠. 개혁의 깃발을 든다고 해서 언제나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교황 앞에 서야 하고 황제 앞에 서야 했던 루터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겠냐 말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시편 46편이었던 겁니다.
이 루터 도시로 알려진 비텐베르크에 가면 바로 루터가 95개 논제를 붙였던 이 지금 여러분 스크린에 보시는 비텐베르크 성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른쪽 큰 성탑에 보면 그 오른쪽 끝으로 성탑이 보이시죠? 예, 요 부분. 근데 이 유심히 보시면 가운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Ein feste Burg ist unser Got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강한 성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46편의 영감을 얻어서 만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고 하는 제목이 여기에 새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텐베르그 성교회가 있었던 자리는 원래 성이 있었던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슐로스키리세 성교회다 이렇게 불리는 것인데 여러모로 잘 어울리는 그런 글귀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게 두려워했던 루터가 바로 이 시편 46편의 힘을 얻어서 황제 앞에 설 수 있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보름스 제국회의에 소환된 루터는 신문관의 질문을 받지요. 내가 쓴 글들 다 철회하겠느냐? 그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기에 나는 철회할 수 없고 철회하지도 않겠습니다. 양심을 거스리는 행위는 안전하지도 않고 가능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나는 달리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아멘. 이렇게 멋진 말을 남기죠. 영국의 평론가이자 역사학자인 칼라일은 이 장면을 유럽 역사상 최대의 장면이며 근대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장면이라고 손꼽았습니다. 그렇게 두려워 떨던 루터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앞에서 목숨을 걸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 장면을 만들어낸 것은 바로 시편 46편의 힘이었던 겁니다.
넬슨 만델라도 이런 말을 했어요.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임을 깨달았다. 용감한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두려움을 만났을 때 <clears throat> 우리는 그 두려움 속에 빠져들 수도 있고 혹은 외면하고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용기를 내어 정면 승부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 두려움에 정면 승부를 걸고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인 만큼 이 종교개혁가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의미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늘 들어왔던 루터 외에도 이 개혁가들은 많았다라고 말씀드렸죠. 루터 이전 시대에도 있었고 루터와 동시대에도 있었고 루터 이후에도 수많은 개혁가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또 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스위스의 개혁가 울리히 츠빙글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출생일이 루터와 2달 차이예요. 그러니까 해는 달라도 거의 동갑내기 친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독일에 루터가 있다면 스위스에는 츠빙글리가 있다, 이런 말도 했어요. 또 루터는 95개의 논제를 작성했는데 츠빙글리는 성서에 기반을 둔 67개의 조항을 작성해서 자신의 사상을 함축적으로 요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츠빙글리와 루터는 두 사람 다 에라스무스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에라스무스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은 그 인문주의의 영향으로 원전을 읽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그러면서 복음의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신학은 성서 중심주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직 성경, 오직 성서만이 모든 신앙의 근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에 관한 유명한 일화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카톨릭 교회에서는 사순절이 되면 육식을 금하는 그러한 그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이 취리히의 출판업자들이 금지령을 무시하고 소세지를 먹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톨릭 교회가 그들을 처벌하려고 하자 이 츠빙글리는 그 징계에 반발하면서 함께 그 소세지를 먹었던 그런 사건이었던 거죠. 이 사순절에 육식을 금지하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없다. 전혀 근거 없는 주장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 어떤 것이든 우리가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 모든 판단의 기준은 성경이 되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67개 조항 맨 마지막에 보면 성서로 돌아가서 성서가 재판장이 되게 해야 한다. 그러면서 말을 마칩니다. 그런데요, 이 츠빙글리에게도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는데요. 여러분, 우리 시대에 이 코로나가 오랜 동안 우리를 괴롭혔는데 중세 시대 때는 뭐가 있었어요? 페스트, 흑사병이 있었죠. 그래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한 엄청난 재난이었는데요. 이 스위스 역시 이 페스트의 그 어두운 그림자를 피해갈 수 없었죠. 그래서 이 1519년 이 페스트가 스위스 전역에 확산되었을 때 이 그가 있었던, 츠빙글리가 있었던 취리히 교구에만 1,500명이 사망하는 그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때 츠빙글리 역시 페스트에 전염되고 말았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그 와병 중에 그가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주 하나님이여, 위로하소서. 병이 점차 심해집니다. 고통과 두려움이 내 혼과 몸을 사로잡습니다. 저를 위로해 주시고 저를 도와주시며 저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실 분은 유일한 한 분, 오직 주님뿐입니다. 미쳐 날뛰는 무법자 악마에게 저항할 힘도 없지만 오직 주님만을 신실하게 의지합니다. 츠빙글리 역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완전해질 수 있었고 회복된 이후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개혁의 발자취를 우리에게 남겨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에게 피난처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오늘 교회개혁 기념주일의 개혁가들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난생 처음으로 음악 명상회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어요. 우리 최희 집사님께서 이 티켓을 제공해 주셔서 제가 다녀올 수 있었는데요. 그 음악 명상회를 진행한 팀 이름이 케렌시아이더라고요. 그 이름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피난처를 뜻하는 스페인어 케렌시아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곳에 가니까 이 케렌시아 팀이 그 음악 명상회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름을 보고 제가 굉장히 신기했었는데, 여러분, 스페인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스페인. 이 스페인의 상징이 되고 있는 투우 경기를 많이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이 케렌시아는 투우 경기에서 소가 이 투사와 혈전을 벌이다가 지쳤을 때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일종의 피난처 혹은 안식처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서울대 김난도 교수는 잦은 야근과 주말 근무 그리고 치열한 경쟁 등으로 지친 현대인에게 이 케렌시아의 욕구가 점점 커지고 있다. 그러니 앞으로 케렌시아를 활용한 공간 비즈니스가 확대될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의 케렌시아는 어디입니까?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안전하고 쉼을 제공해주는 케렌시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피난처입니다. 우리의 힘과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그분으로 인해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그 두려움을 정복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